바뀌기 어려울 것 같은 상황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산신철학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토끼띠의 사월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 내용은 음력 생일을 기준으로 하며 개인의 사주명식에 따라 차이가 발생할 수 있는 점 사전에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부분엔 생년에 따른 한 달운을 안내해드린 뒤 영상 말미에는 한 달간 토끼띠의 총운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기묘년생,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스물다섯 살입니다. 취업에 대한 고민, 현재 지내고 있는 집에 대한 걱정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공간에서 혼자만의 생활을 하고 싶은 상태입니다. 움직이게 된다면 자신이 거주하던 곳 기준에서 남쪽, 더 나아가 경찰서 및 치안시설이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직을 원한다면 불가능하진 않지만 심리적, 정신적인 데미지를 본인이 어떻게 해소하는지가 중요합니다. 불안감이 심해진다면 정신과 상담이나 약 처방에 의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몸의 수분을 빠르게 빼앗기고 있으므로 수분 섭취 및 과도한 미디어 노출 및 사용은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의 빼앗기는 기운을 중화시키고자 한다면 일하는 공간 옆에 작은 식물을 놓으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각이 정리된다면 나머지 일들은 일사천리처럼 진행이 됩니다. 시험이나 승진을 희망한다면 학문에 정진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정묘년생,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서른일곱 살입니다. 처음 접하는 소식을 인과관계가 없던 사람에게 들을 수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면 스카우터로부터 이직에 대한 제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선택은 두 가지로 있지만 움직이고픈 생각이 큰 상태입니다. 다소 욕심이 과하며 판단 실수를 하기 좋은 때입니다. 만약 현재 다니는 곳보다 규모가 크고 재정적인 지원이 좋다고 알려준다면 그곳은 자신에게 손해가 될 수 있습니다. 이직 자체는 원하면 할 수 있으나 가고 나서 후회할 수 있고 큰 투자 손실이 이어지거나 이후 부친의 건강이 나빠질 수 있고 나아가서는 자동차가 사용하기 어려울 정도로 고장이 나서 폐차시켜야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움직일 기회는 있지만 지금 행동하는 것은 이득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사를 고려하고 있다면 대출금 부담이 없고 안정적인 곳을 선택해야 하며 자신에게 전달되는 정보에 오류가 있을 수 있으니 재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을묘년생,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마흔아홉 살입니다. 매우 복잡합니다. 우선 최악의 한 달을 지난달에 보내왔고 이번 달은 그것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바뀌기 어려울 것 같은 상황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막힌 부분은 점점 풀릴 기미가 보이지만 당신에게 제일 걸리는 것은 외부에서 발생한 악재, 내부의 금전 문제 및 구설수, 나아가서는 소송을 원만하게 처리하기 위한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신뢰와 신용을 끝까지 지켜왔다면 처음엔 어렵지만 사태가 진정될 기미가 보입니다. 반대로 자신의 주장만을 펼치며 상대와의 원만함을 배타하려 한다면 결과는 매우 암울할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상과 직접적인 대응엔 무리가 있으며 제삼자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교통사고를 당할 수 있으니 보험이 제대로 등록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차량 및 본인이 지닐 수 있는 부적을 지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동남쪽에서 원인을 찾을 수 있으며 서북쪽에서 결과가 나타나니 해당 방위는 둘 다 피하세요. 천구백육십삼 년 계묘년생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예순한 살입니다. 불안합니다. 생각에 혼란이 많고 안정되어 있지 못합니다. 평상시에 하던 행동과 습관이 도리어 자신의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조금 이른 저녁 식사 때 위에 부담이 되지 않는지 검토하시고 소화기능장애 및 눈의 피로 및 호르몬 검사를 반드시 진행하세요. 종교관이 강한 분이라 할지라도 회의감이 될 수 있으나 그때를 잘 넘기셔야 새로운 좋은 기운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가거나 큰 차량, 자가용을 운행하는 것은 매우 좋지 않습니다. 공무원, 소송 관련된 일에서 이익이 없으니 마음을 비우고 평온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마음의 병이 치유되려면 현재 가진 것을 일정 부분 내려놓으세요. 천구백오십일 년 신묘년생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일흔세 살입니다. 생기가 넘치며 활발하게 움직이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벚꽃도 피기 시작했고 한 차례 빗줄기가 지나가면 나들이 할 생각에 들뜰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들이를 가시는 게 자신에게 이득은 많이 없네요. 가려고 한다면 근처 집과 멀지 않은 곳을 방문하거나 평상시에 자주 들리던 곳은 괜찮지만 이번 기회에 큰 맘 먹고 어디를 놀러 가려 한다거나 오랫동안 바라고 기대해왔던 해외여행 등을 가면 갈 때는 모를 수 있으나 재물운이 약해지며 건강 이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외출 빈도가 늘어나기 직전에 암검사 및 과거 병력이 있던 부분을 재확인하신 뒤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토끼띠의 총운. 과거에도 비슷한 경험을 했었으며 이번에 그런 일을 또다시 겪게 됩니다. 즉 현재의 일은 최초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사회활동을 하는 사람에겐 많이 버거운 업무 및 스트레스로 힘든 시기일 수 있으며 반대로 내근직의 안살림을 맡고 있는 분에게는 이익되는 시기입니다. 월초는 재물의 이익이 발생할 수 있으나 자신의 기운이 강하지 않다면 도리어 그것에 깔려 힘들다 느낄 수 있는 때이니 원하는 수익이나 땅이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것인지 먼저 살펴보셔야 합니다.
중순에는 양자택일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두 개 다 조건이 큰 차이는 없으므로 더욱 고민에 빠질 수 있습니다. 월말에는 외부 업무의 변화가 생깁니다. 직장의 이직, 거주지의 변경, 직장에 다니는 배우자의 임신 소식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한 달간의 총운은 나쁘진 않지만 나의 체력과 정신력이 어느 때보다 많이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오, 팔, 십이며 목요일엔 자신의 에너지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며 토요일엔 재물운이 좋습니다. 오후 여덟 시부터 자정 사이에 중요한 결정을 하게 됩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사월 용띠운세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다음 영상을 빠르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전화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